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헤겔이 생각하는 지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헤겔은 지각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역시와 일자를 오가는 그런 순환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런 지각의 순환운동이 본질과 비본질에서 어떻게 자신을 파악하고 또 인식을 발생시키는지 함께 읽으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지요. 우리가 함께 읽을 곳은 육십팔 쪽입니다. 삼. 지각에서의 반성, 현상과 물 자체의 구분. 일. 사물 자체, 객관적 실체와 현상, 주관적 착각의 구분. 지각은 그 자체 일자와 역시, 실체와 속성이라는 양극 사이에서 순환 운동하며 자기애로 복귀하는 의식이다. 지각의 본질적인 이 의식의 자기 복귀성으로 인해 지각 대상은 양면적인 것으로 드러난다. 대상의 순수한 수용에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의식의 자기의식으로의 복귀는 이 복귀가 지각의 본질적인 것으로 밝혀진 바 진리를 변화시킨다. 의식은 이 변화된 측면을 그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수용하면서 이를 통해 참된 대상을 순수하게 보존하게 된다. 그런데 지각의 의식이 이러한 자기 복귀성과 운동성을 지각 자신의 본질로 파악하지 못하면 운동 안에서 매개되는 양면이 오히려 각각 분리된 별개의 것으로 간주된다. 지각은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의 대상을 받아들이는 수동적 의식이라고 여기며 지각 대상을 지각의식과 무관하게 자기 동일성을 유지하며 존재하는 것으로 간주한다. 따라서 의식은 지각 과정에서 발견되는 상이한 모순성을 자기 동일적인 대상 자체와 그것에 더해지는 주관적 변형 사이의 모순으로 이해한다. 사물 자체인 자기 동일적 대상이 진리이며 만일 그 대상에 일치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지각하는 주관에서 비롯된 착각과 기만일 뿐이라고 간주하는 것이다. 자, 앞에서 지각은 일자와 역시의 양극단을 오가는 것이라고 했어요. 일자와 역시를 우리는 다른 말로 실체와 속성으로 이해하는 그런 의식이라고도 이야기를 했고요. 이렇게 일자와 역시, 실체와 속성이라는 것은 헤겔이 보기에는 그것이 따로따로 각각 별개의 것으로 존재하기보다는 의식이 그때그때마다 이런 것들은 일자 혹은 실체로, 이런 것들은 역시 속성으로 이해하는 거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지각이 이렇게 자기의 운동이 원래 순환 운동이라는 것을, 이렇게 양극단을 오가는 순환 운동이 지각의 실상이라는 것을, 실제라는 것을 파악하지 못하니까 그 둘을 별개라고 놓고 보는 거라고 헤겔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한편으로 지각은 있는 것을 그대로 혹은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수용성 혹은 수동적 의식이라고 보고, 이 대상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인간의 수동적인 의식, 수동적인 자기의식과 상관없는 것은 그것은 대상 고유의 것이라고, 즉 물 자체라고 구별한다고, 실체라고 구별한다고 헤겔은 말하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칸트의 현상과 물 자체를 비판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칸트에게는 우리가 감각하는 이 객관적인 대상은 그 대상의 본래적인 것과는 전혀 별개의 것, 다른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대상을 알고 그 대상에 대한 정보를 받아들이더라도 우리 인간은 그 대상에 대해서 온전히 다 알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칸트처럼 현상과 물 자체를 구분하고 놓고 보면 우리는 그 물체에 대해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완전히 알 수 있고 파악할 수 있다는 그런 사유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칸트는 왜 인식론에 대해서, 우리의 앎의 능력, 지적인 능력에 대해서 그렇게 탐구했나요? 어떠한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존재한다고 여기고 그것의 타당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우리의 인식 능력부터 먼저 철저하게 밝히려고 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애초에 기본적인 전제가 우리는 대상을 온전히 파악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대상은 결코 우리가 온전히 파악할 수 없는 것으로 모순되게 놔둔다고 헤겔은 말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지식의 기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헤겔이 보기엔 지각의 순환 운동의 한 단면, 그리고 또 다른 한 단면에 불과한데, 우리의 지각이 이 순환 운동이라는 걸 몰라서 자꾸 착각하는 겁니다. 이것은 온전한 대상의 정보를 우리 인간의 틀에서 파악 가능한 영역에서만 이해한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온전한 것은 물 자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인식 가능한 상태로 변형된 것, 모양과 양태가 변하는 것, 이것을 현상이라고 칸트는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헤겔이 보기에는 이 두 개가 모두 우리의 지각작용의 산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각이 이렇게 순환 운동한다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둘을 별개의 것이라고, 둘을 전혀 상관없는 것이라고 우리가 착각하고 있다, 기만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각 운동성 안에 포함되어 있던 사물의 양면성은 배타적 일자와 상호 무관심적 역시이다. 지각 안에서 이 양면성을 발견한 반성적 의식은 그 둘을 서로 무관한 별개의 것으로 분리하면서 그중 어느 하나를 대상 자체인 객관적 진리로 간주하고 남은 하나를 그 대상을 변형시키려는 주관적 허구와 착각으로 간주한다. 둘 중 어느 것을 객관적 진리로 여기는가에 따라 실재와 허구, 물 자체와 현상을 이원화하는 반성에 두 가지 상이한 입장이 있게 된다. 헤겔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각의 의식, 반성적 의식, 아직 지각의 순환 운동을 파악하지 못한 이런 의식은 물 자체와 현상으로 구분하고 있는데, 이것은 사실 헤겔이 보기에는 배타적 일자와 이 상호 무관심적인 역시죠. 결국엔 지각의 순환 운동의 양면인 이 인식을 서로 별개의 것으로 분리를 해버렸으니 이때부터 인식의 불일치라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만약에 현상을 절대적인 것으로 놓고 보면요, 우리의 심성에 맺힌 어떤 표상들을 통해서 우리의 인식 능력이라고 설정해 놓은 전제 조건이 절대화됐기 때문에 여기에 의해서 이런 조건하에서 타당하지 않은 것, 이런 조건하에서 증명될 수 없는 것들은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그런 것들은 허구에 불과하고 착각에 불과하고 진리가 아닌 것처럼 이야기를 하게 만든다고 했고요. 또 반대로 보면 우리의 주관적 조건 안에 들어온 그런 모든 상들은 직접적인 대상하고 일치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애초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상들이 실은 다 허구나 허상에 불과하다는 그런 결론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우리가 객관적이라고 판단되는 그런 학문이 한동안 근대에서는 과학과 이성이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성적이고 과학적이고 어떤 합리적인 그런 지식이 아니면 우리가 그런 것들은 모두 다 개인의 착각이나 기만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했잖아요. 한쪽만을 극단적으로 신뢰하게 됐을 때, 한쪽만이 진리라고 했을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헤겔은 말할 것 같아요. 이 지각을 보는 두 가지 입장. 일. 입장 일. 일이 실재, 다는 기만. 사물 자체는 속성에 대한 배타적 일자일 뿐이며 다양한 속성은 주관적 기만에 지나지 않는다고 보는 관점이다. 속성들을 배제한 일자만이 사물 자체로 간주되면 거기에 덧붙여지는 다양한 속성들은 결국 우리 자신으로부터 기인한 주관적 기만으로 간주되는 것이다. 나는 우선 사물을 일자로 받아들이며 그것을 사물로 참된 규정으로 확신한다. 따라서 만약 지각의 운동 속에 이와 모순되는 것이 나타나면 그것은 나의 반성으로 간주된다. 이에 지각의 사물의 속성으로 보이는 여러 상이한 속성들이 나타난다고 하자. 그러면 사물은 일자일 뿐이므로 우리는 그 일자를 해체시키는 상일성을 우리 자신에 귀속하는 것으로 의식하게 된다. 자, 첫 번째 입장입니다. 일자와 역시에서 둘을 배타적인 것으로 각각 분리된 것으로 구분했을 때의 입장들인데요. 첫 번째 입장은 일자가 실재고 상호 무관심적 역시, 이 다가 기만이라고 여기는 그런 입장이네요. 여기서 다는 사물들의 속성으로 표현되고 있고요. 어떤 실체들의 속성이라고 표현되고 있어요. 그래서 본질적인 것은 물 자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장미를 알고 있잖아요. 장미꽃 여러분들 다 알고 있죠. 어, 어떤 게 장미에게서 실제적으로 중요한 부분일까요? 봄이 되면 장미는 꽃봉오리들이 필 것이고, 날씨가 더 따뜻해지는 여름이 되면 잎사귀가 많이 파래지고 줄기도 녹색 빛을 띠겠죠. 그리고 가시들도 더 많이 나고 꽃봉오리가 피면서 꽃이 만개할 겁니다. 그랬던 것들이 가을이 되면 꽃잎들이 떨어지고 잎사귀도 떨어지기 시작할 것이고, 그 다음에 줄기도 점점 색이 변해서 겨울이면 앙상한 가지나 줄기, 뭐 가시들만 남겠네요. 색도 푸른빛이 아니고 흑갈색에 가까운 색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장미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여러 정보들, 이런 것들은 인간이 어떤 공간과 시간이란 그런 틀에 입각해서 사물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사물들을 인식하기 때문에 그렇게 장미를 모양이 변하고 계절에 맞추어서 다른 형태를 띠는 것으로서 파악을 하는데요. 이건 아마 장미의 본래적인 모습은 아닐 거고, 그렇게 모양이 변함에도 불구하고 장미를 장미답게 하는 그 어떤 실체가 있을 거다. 이렇기에 그 실체가 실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이겠네요. 그리고 이런 입장에서 본다고 한다면 그 장미를 장미되게 하는 그런 실제는, 그런 일자는 우리에게 파악되지 않겠죠. 우리는 장미들의 여러 가지 속성이나 모양들, 이런 것들만 파악할 수 있겠죠. 이에 따르면 사물 자체는 단일한 일자로서만 존재하고 그 사물이 갖는 다양한 성질들은 모두 우리에게만 그런 것으로 보일 뿐 현상에 지나지 않는다. 즉 사물은 우리 눈에만 하얗고 우리 혀에만 짜고 우리 손에만 부드러울 뿐이다. 사물을 그런 성질의 것으로 파악하게 하는 일반적 매개체는 인간 자신일 뿐이며, 따라서 성질들은 사물 자체와는 무관한 것으로 간주된다. 이처럼 성질들은 사물 자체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으로부터 얻어진 주관적 기만일 뿐이다.
네, 헤겔은 소금을 들어서 이것을 설명하고 있네요. 소금이 원래 어떤 것인지는 우리는 몰라요. 그저 소금은 우리가 보기에, 우리 눈으로 봤을 때 하얀 거고요. 우리가 맛봤을 때 짠 거고, 소금을 가루로 내었을 때 우리가 만져보니까 우리 손에 부드러운 겁니다. 헤겔은 이걸 일부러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려고 주관적 기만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걸 칸트에게서는 우리의 심성에 맺힌 어떤 표상, 인상, 다양이나 정보라고 이야기를 하겠네요. 그래서 처음에 입장에서는 소금 그 자체가 중요한 거지 소금의 성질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 소금의 성질은 우리에게 맺혀진 상에 불과한 거니까 대상을 직접적으로 알 수 없는, 오히려 직접적인 대상과 다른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마치 대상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주관적 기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나 다양한 성질들을 모두 기만으로 배제한다면 일자로서의 개체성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는가? 일자로서 사물의 배타성을 주장하려고 해도 그 배타성은 단순히 일자로부터 올 수가 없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일자이므로 그 점에서는 일체가 서로 구분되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사물의 배타성은 오히려 규정성에서 오는 것이며, 사물의 규정성은 사물의 성질들이 서로 구별되는 성질이라는 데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입장이 성립하게 된다. 자, 문제는요. 우리 안에 맺힌, 우리 심성에 맺힌 어떤 그런 표상들이, 인상들이, 다양한 정보들이 결국엔 어떤 주관적인 기만이라고 하고 모든 걸 다 무시하고 배제할 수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하얗고 짜고 부드럽다는 그런 성질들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소금을 파악할 수 있겠습니까? 하얗고 달고 부드럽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설탕을 알 수 있는 것 아닐까요? 붉고 여름에만 피고 향기롭다는 그런 성질들이 있기 때문에 저 장미꽃의 귀함도 알 수 있겠죠. 장미꽃이 일 년 내내 같은 모양과 형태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소중함을 잘 모를 겁니다. 여름 한철만 장미꽃이 만개해서 활짝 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런 논리에 입각해서 우리에게 그 어떤 것도 정보를 주지 않는 그 실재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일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떤 사물이 우리에게 주는 정보, 그래서 우리 안에 맺힌 이런 정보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다음 입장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 입장이 다가 실재, 일은 의식의 사물. 사물을 다른 사물과 구분되는 그 사물 자체에 얘기하는 것은 그 사물들의 속성들을 통해서이다.
따라서 사물 자체라고 간주될 수 있는 것은 다양한 속성들의 매체인 무관심적 역시 보편적 매체이며 그런 속성들의 통합체로서 간주되는 배제적 일자는 오히려 우리의 의식으로부터 나온 주관적 허구이다. 대상 자체는 속성으로 존재하고 그들을 종합하는 단일한 사물 자체인 일자는 주관적 구성물일 뿐이다. 일자라는 것은 보편적인 자기 관계성이며 일자로서는 모든 것이 다 같게 되므로 사물이 다른 사물을 배제하는 것은 일자로서가 아니라 규정성을 통해서이다. 사물 자체는 즉자 대자적으로 규정된 것이며 사물은 속성을 통해서 다른 것과 구분된다. 속성이 사물 고유의 속성 내지 사물의 규정성이므로 사물은 여러 속성들을 가지는 것이다. 사물 자체는 희기도 하고 정육면체이기도 하고 또 맵기도 한 그런 존재이다. 따라서 사물은 많은 속성들이 그 안에 서로 접촉하거나 관여하지 않은 채 각자로서 존재하는 역시 또는 보편적 매체이며 그렇게 지각되어야 진리로 간주된다. 이 역시에 성립되는 요소가 차이를 배제하는 사물의 자기 통일성인데 사물은 많은 상이한 독립적 속성들의 존립이기에 통일성은 의식에 넘겨질 수밖에 없다. 여러 속성들을 하나로 모으는 것은 의식에게 부과되며 사물 자체가 일자로 있는 것은 아니게 된다. 네, 두 번째 입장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 속성 자체가 실은 실재하는 것이고 저 실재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말 그대로 생각하는 것들이니까 어떤 주관적인 구성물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입장에 서게 되면 저 실재라고 하는 것, 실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논리적인 산물, 주관적 허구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하네요. 앞의 입장에서 실재가 중요하다고 했던 입장은 성질들을 주관적 기만이라고 얘기했는데 이제는 이 성질들이 중요한 입장에 가니까 실재라는 것은 주관적 허구에 불과한 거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감각 안에 맺힌 이런 상들은 명확하고 분명한 거니까요. 이것들만이 실재고 그 다음에 이 맺힌 상들을 통해서 추측하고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대상들은 사유를 통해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관적 구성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 대목을 보니까요, 실은 칸트의 이율배반이 생각납니다. 칸트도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물 자체를 중심으로 놓고 보느냐, 아니면 현상으로 놓고 보느냐, 아니면 현상을 중심으로 놓고 보느냐, 이것에 따라서 전혀 다른 세계에 대한 이해가 생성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칸트는 이 두 개가 너무나도 상이한 입장이고 어떤 것이 옳은지 그 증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선 그것을 그냥 모순 그 자체로 이율배반 그 자체로 놔두는데요. 헤겔은 이것을 어떻게 통합하려고 하는지 아마도 정신현상학을 계속 읽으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사물 자체는 희고 네모지고 매운 그런 성질들의 모임, 성질들의 매체인 역시로서 존재하며 그런 성질들을 하나로 결합시키는 일자는 주관적인 의식의 작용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역시가 사물 자체이고 일자는 주관적 착각 내지 기만이 된다. 실재하는 것은 다양한 속성들이며 그 속성들을 종합하고 통합하는 일자적 실체는 주관의 구성물일 뿐이다. 네, 여기에서는 그저 앞의 내용을 한 번 더 반복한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물들을 파악할 때 결국에는 그것들의 성질을 통해서 파악하는 거니까요. 사물 자체, 어쩌면 사물의 본질적인 것은 그 성질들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어떤 물체는 있는데 그것의 성질을 파악할 수 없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처럼 사물들의 성질을 이루는 그런 주관적 실체, 우리가 파악할 수 없고 우리에게 어떤 정보도 주지 않는 그런 일자는 그저 우리 주관의 구성물일 뿐이라고 헤겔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일자 내지 개별자가 허구라면 왜 모든 인간이 다 그런 허구를 만들어내며 왜 우리는 실재하는 다양성을 그러한 허구적인 일로서 종합하는 것인가? 일자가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각각의 성질들을 개별적 표상으로서 규정할 수 있는 것인가? 어떻게 일련의 성질들이 상호 연관되고 규정되어서 하나의 대상의 속성들을 파악되는 것인가? 성질을 구분할 수 있기 위해 이미 통일적 일자의 표상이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해서 다시 속성들을 통합할 일자가 사물 자체라는 관점으로 나아가게 된다. 네, 그런데 헤겔은 사물들의 속성을 본질적인 것으로 보는 그 사유도 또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어떤 실재라는 것, 이 성질들을, 이 모양들을, 이 정보들을 우리에게 주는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그 본체라는 것이 무가치하고 우리의 주관적 구성물에 불과한다면 왜 인간은 다 그런 쓸모없는 허구적인 것들을 매번 만들어낼까요? 왜 우리는 어떤 하나의 일자를 바탕으로 다양한 성질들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왜 우리는 소금이라는 하나의 일자를 가지고 하얗다, 짜다, 부드럽다, 물에 잘 녹는다 이런 성질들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혹은 하얗고 짜고 부드럽고 물에 잘 녹는 성질들을 우리가 소금이라고 하자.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알고 보니까 하얗다는 것은 뭘까요? 소금에만 들어가나요? 설탕에게도 들어갈 수 있고 밀가루에게도 들어갈 수 있어요. 어떤 대상하고도 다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보편적인 그런 매체입니다. 짜다는 것도 그래요. 소금에만 있는 게 아니라요. 된장이나 간장 같은 소금과는 다른 모양과 형태를 띠고 있는 대상들하고 얼마든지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다를 비롯한 여러 가지 성질들도 얼마든지 또 다른 대상하고 연관지어서 함께 생각할 수 있다니까요. 이렇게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어떤 성질들을 통해서 이런 대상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이런 대상이 하나의 일자가 바탕이 되어서 다른 다양한 성질들을 이야기할 수 있다니까요. 이렇게 되니까 다시 일자가 더 본질적인 것이 아닌가 하고 이런 사유로 우리가 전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변증법적 운동이에요. 무엇인가 하나를 규정하면요, 이 규정이 <laughs> 끝이 아니고요. 여기서 또 다른 것들이 많이 발생되고 또 다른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사유가 뭘까요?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그런 사유에 많은 영향을 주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민주주의는 무엇이다, 뭐 인간은 평등해야 된다 등등등등 여러 가지 이런 가치관에 대해서 어떤 것에 대해서 규정을 해놓고 보는 겁니다. 인간은 존엄한 존재다, 이런 식으로 규정을 했다고 쳐요. 그러나 그 규정이 다가 아닐 거예요. 다가 아니라 이런 규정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또 다른 것으로서 인간은 파악되고 다른 것들과 함께 혹은 그것과는 또 별개로 계속 사회를 뻗쳐나갈 수 있다는 생각. 그러므로 본질적인 것은 지금 이것을 무엇이라고 규정하는 것보다 계속적으로 새로운 앎을 창출해내는 이런 생산적인 사유의 운동과 활동들이 더 중요하다. 이런 걸 들려주는 차이 생성의 힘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런 사유를 바탕으로 지젝은 헤겔을 부정판단이 아니라 무한 판단이라고 규정하기도 합니다. 물론 헤겔은 근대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 나중에 동일성으로 묶는데요. 헤겔은 비동일의 동일성이지만 오늘날의 포스트 모던한 철학자들은 동일성의 비동일성으로 헤겔을 역전시켜서 나아가고 있죠. 그러니까요, 조금 어렵고 고약하더라도 계속 어떤 사유에 정주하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이 헤겔의 변증법적인 운동과 사유에 대해서 저와 함께 계속 읽으면서 공부하면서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려운 책 함께 읽느라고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